일어서봐.
어코.
일어서봐.
아이고, 아이고.
오. 가까이 올라와.
강아지 같아요, 강아지.
며칠 전부터 돌순이가 좀 안 좋았는데 오늘 아침 나가고 난 이후에 어려울 것 같다는 연락을 받았어요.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. 어떻게 돼 있는지 어려울 것 같은데 혹시 매번 어렸을 때부터 그랬듯이 또 다시 살아났을까요? 아니면 이번에는 어렵겠네요. 끝이 난 것 같습니다. 끝이 났네요. 약하게 태어나서 힘든 삶을 나름대로 그래도 활발하게 즐겁게도 살다가 도무지 견디지 못하고 삶을 마감했습니다. 묻어주겠습니다. 어? 고개는 돌렸는데요? 아직 죽진 않았습니다. 네, 아직 숨은 붙어 있어요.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. 일단 마구에서 꺼내와서 소주 끓인 아궁이에 앞에 놓고 계속 배를 문질러줬어요. 의식이 약간 돌아왔는데 따뜻하게 보온하면서 오늘 밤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돌순이는 이불을 씌웠고요. 곡물제도 좀 줄랬더니 안 먹네요. 소죽은 사실은 아직 안 끓였었는데 돌순이 혹시 먹여볼까 하고 이제 오늘부터 끓이기 시작했습니다. 돌순이는 요 밑에서 정신은 좀 차렸습니다. 일단 정신은 차렸고 오늘 밤을 잘 넘겨야 됩니다. 배를 계속 쓰다듬어 주고 있는데 가스가 많이 찼어요. 오늘 밤을 자고 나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또 다른 볼일을 보러 갑니다. 응?
지금 어떤 상황인지.
저녁에 외출할 때 이렇게 꼭 완전히 실신 상태에 있었는데 갔다 오니까 없어요. 암만 찾아도 없어요.
봉봉이 데리고 막 후레쉬로 다 온 마을 뒤지셨죠.
밭 근처랑 집 주변 몇 번을 뒤져보고 근데 없어요.
증상은 뭔 것 같아요? 가스가 찼다고 해, 배에?
소화가 안 되면서 배에 가스가 차.
그럼 죽을 정도 병은 아니네.
그리고 거의 죽는데요. 수의사한테 전화했었어요.
내일 돌순이가 다시 나타날 것 같습니까?
그걸 기대하고 있습니다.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새벽에 다시 돌아왔는지. 돌순이 밤에 얻었던 마구에 다시 돌아왔을까요? 안 보이네요. 안 되면 아침에 마을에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디까지 이렇게 자기 힘으로 걸어갈 수 있을지, 어디 가서 있을지 불가사의한 일 같습니다. 완전히 맑았습니다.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유, 영상 찍는 거 포기하고 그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돌순아!
찾았습니다. 찾았는데 죽었습니다. 이제는 죽은 것 같아. 숨이 없어.
이젠 진짜 죽었네요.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그랬는데 이젠 진짜 죽은 것 같습니다. 저기 가서 묻어줄게요. 몰라. 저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. 아이고 새끼야, 잘 살다 갔다. 그래도 잘 살다 갔어. 아이고 좁다 야. 잘 가. 다 누구나 생명은 태어나면 다 가는 건데 좀 일찍 가서 섭섭하긴 하지만 그래도 리도 동영상에도 출연했었고 나름대로 즐거운 시간도 있었고 어쨌거나 그래도 생을 잘 마감해서, 물론 이제 커서 나한테 돈도 벌어주고 갔으면 더 좋은데 그래도 우리한테 기쁨도 주고 그래서 보통 소하고는 좀 다른 특별한 돌순이었습니다. 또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같이 죽음도 같이 공유해야 될 것 같아서 억지로 동영상 올립니다. 죄송합니다. 이제 돌순이는 하고는 완전히 작별하겠습니다.
이름이 젖을 향해서 돌진한다 그래서 돌순입니다. 돌순이.
또 건강하게 자라는, 돌같이 단단하게 자라는 이름으로 돌순이죠.
하게 잘 자.
됐어. 끝났어. 자, 다 잊어버리고 다시 열심히 삽시다. 리바 리바!